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피시립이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우리 아이가 잘 먹지 못하는 것 같다. 그러면서 엄마들이 어, 마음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피시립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엄마가 일부러 막 만들어준다거나 이런 거는 너무 막 신생아들 그런 아이들은 초기에 조금 도와줄 필요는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한 달, 두 달, 혹은 삼 개월 막 이렇게 된 아이들은 아이들 스스로가 피시립을 만들 줄을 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아이들은 우유병 수유를 할 때 아기가 이렇게 물게 되죠. 이렇게 물을 때 엄마가 이 젖꼭지를 아기 입에다 넣어주는 게 아니고 입술에 이렇게 대고 아랫입술에 이렇게 대고 있으면 얘네들이 이거를 하고 이렇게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러면 그 끌어당기는 힘을 아이가 자기가 가져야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 젖병을 아기에다가 이렇게 입에다가 넣어주는 거는 정말 신생아 때 아기가 잘 못할 때 이럴 때는 조금 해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태어난 첫날부터 아이들은 생각보다 끌어당기는 힘이 굉장히 세요. 그 다음에 아이 스스로 흡착할 수 있는 본능도 가지고 태어나요. 제가 실제로 병원에서 태어난 첫날 아기들 이 우유병 수유를 해볼 때 그 아이들조차도 이렇게 우유병 이 꼭지를 아기 입술, 이 아랫입술에 이렇게 대고 있으면 얘네들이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달싹달싹달싹 거리다가 별안간 이거를 이렇게 훅 잡아 당기는 그런 힘이 아기들한테 있어요.
수유를 하다 보면 아기 입이 안쪽으로 말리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줘야 하나요?
애기들은 수유를 할 때는 얘네들이 누르는 힘과 당기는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젖꼭지가 입에 들어오면 젖꼭지를 혀로 입천장 쪽으로 올려서 젖꼭지를 눌러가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를 스스로 끌어당기는데 끌어당기는 과정에서 이 입술이 이렇게 이렇게 말리기도 해요. 그런데 그렇게 말릴 때 너무 빨리 엄마가 젖병을 막 이렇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기다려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럼 무작정 기다릴 수만은 없을 텐데 어떤 것을 보고 아, 이건 기다려줘야 되는 상황이구나라고 알 수 있나요?
얘네들이 이걸 훅 끌어당기고 몇 번 이걸 이렇게 막 빨아요. 그러면 누르는 힘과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이 피시립을 저절로 이거를 이렇게 양쪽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애기들한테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빠는 그 모양새를 보고 애기가 이걸 끌어당겨서 힘있게 이거를 빨아서 먹고 있다 그러면은 너무 빠르게 그거를 도와주려고 애쓰지 말고 아기가 자기 감각으로 이 피시립을 만들 수 있도록 조금 더 기다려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럼 모유 수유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모유수유도 마찬가지거든요. 애기들을 이렇게 데리고 들어오면 수유쿠션 차죠. 수유쿠션 차고 애기를 수유쿠션에다 올려놓고 엄마가 이제 젖을 이렇게 꺼내서 애기를 그때는 건드리지 않아요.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좀 있어 보면 얘네들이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젖을 막 이렇게 탐색을 해요. 그런 탐색을 하는 시간을 조금 뒀다가 이 아이가 이 젖을 이렇게 탁 낚아채서 먹는 어떤 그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을 조금 기다려서 얘가 이 젖에 흥미가 있는지, 그리고 젖을 끌어당겨서 먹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지 이런 거를 보면서 좀 피시립이 정말 안 된다 그러면은 그때 살짝 도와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많은 아이들은 사실은 피시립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너무 과하게 초기부터 막 초반부터 수유를 하는 처음부터 너무 피시립을 만들어 주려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기다려줘야 하는 걸까요? 그냥 제가 만들어주면 바로 빨아먹을 텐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너무 빨리 만들어 주다 보면 오히려 아이들이 수유하는 것이 불편하게 감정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금 안 하면 좋아요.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자기 감각이라는 게 있는데 피시립이 만들어지지 않고 입술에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불편하다 그러면 그 불편함이 아기한테 있고 아기가 그거를 느끼고 얘가 다시 젖을 띄어서, 아니면 우유병으로 먹다가 우유병을 흡착을 했던 거를 흡착을 풀고 다시 얘네가 다시 물고 하는 그런 과정이 얘네들한테 좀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애기가 자연스럽게 스스로 젖을 좀 뗄 수도 있게끔 도와주고 이러면서 아이가 이렇게 건강한 아이다, 그리고 젖을 그렇게 못 먹는 애가 아니다, 아니면 또 젖을 못 먹더라도 마찬가지로 모든 아이들은 사실은 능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수유에 대한 어려움이 있는 아이일수록 수유를 할 때 아기를 건드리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처음에 흥미를 가지고 젖을 막 빨아서 먹으려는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하는 것이 약간 미흡하다면 그때 살짝 도와주는 것을 권유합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지금 영상에서는 살짝 도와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지만 너무 많은 아이들을 진짜 제가 만나보면 사실은 도와주지 않아도 얘네들 스스로가 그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되고 더 많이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아이를 믿고 아이를 믿고 조금 더 천천히 진짜 엄마가 도와줘야지 되는지 어, 그거를 보면서 피시립을 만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